그러면 어떻게 다 읽어요, 해? 당연히 선택을 해서 읽어야지.
홀롱이님, 그래서 에스플러스는 언제쯤 가시나요? 저 군대 갈 쯤에는 갈 수 있는 건가요?
아니, 군대에서 더 많이, 아, 저, 아, 앞에 있는 애가 못해서, 앞에 있는 애가 못하면 불리하대. 버섯 다 챙기고 고양이 다 챙기는 거 봐, 진짜. 개 못하는 애가 챙기는 건 오지게 많아요, 진짜로.
모래사장에서 가짜 다이아몬드.
나는 이제 챙겨야지. 나는 이미 늦, 이제 늦었으니까. 아, 이거 뭐야!
나는 한번만 플러리 군바로 환생해봤은 좋겠어.
저녁까지 기다리십시오.
너무 불쌍해.
자, 마리오 고양이 없어서 죽었죠?
안녕하세요. 슈맘의 시급 현지인입니다. 시급은 애들 진짜 못합니다. 진짜 사람인가 싶을 정도인데 걔네를 제가 못 이기는데 어떻게 해야 올라가죠?
야, 내가 안 뺏었어? 어? <laughs> 아, 아, 이게. <laughs> 아,
내가 키노피오였으면 저승길 했을 텐데 크크.
아, 개웃기네. 아, 불쌍해. 이 녀석이 잘 매달리네? 컷! 아, 까비!
와, 얼굴도 잘생기고 실력도 좋고 도대체 부족한 게 뭐임 이분은.
아, 아유, 감사합니다. 지렸다. 아, 가시질 않네, 그거. 다시 보기 다시 봐야지. 아, 우울할 때마다 그거 봐야, 돌려봐야겠다.
훌렁이 형 점프 길게 해서 이, 이분은 못하는 게임이 뭔가요?
몰라, 요즘. 아. 어, 뭐, 뭐, 눈치챘어, 분홍색, 분홍색, 눈치챘어, 올!
플러리님에게 부족한 것 단 한 가지. 자리, 노자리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저 녀석이 눈치가 빠른데.
컷!
이게 평소에 훌렁이지. 크크크.
아, 존내 짜증나네 진짜. 그 시간이 바뀐 것 같은데? 내가 아까 루이지가 아까 내 들어왔을 때는 그 시간이 어떻게 길었, 길었던 것 같은데 왜 내가, 아, 내가 들어가려니까 시간이 이렇게 짧아.
그 너무 불쌍해. 애기. 팔 짧아서 국기봉 못 잡은 것 좀 보세.
뭘 다시 보기 돌려봐요 저거. 클립 삭제할 거야, 클립 땄으면.
크크크크크.
밥 먹고 왔는데 토두머장 엔딩까지 끝난 건가요?
꼴레리님 꼴레리님 왜 문을 열지 못하니?
아, 저 새끼들 진짜 존내 짜증나게 하네, 저 새끼.
이번 판 일 등씩 루구스한테 천 원.
그래서 사천구백구십구 올라감.
더블 킬.
아,
이번 판 이기면 오천 원 지면 던한테 오천 원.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 아, 미치겠네 진짜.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나는, 나는 잘해. 나는 개 잘해. 내가 이길 수 있는 판이야 이거는. 컷.
와던 앉아서 이만 원 버네 키키.
살! 오, 살! 오! 오! 아, 잠깐만. 저 새끼들 진짜 졸라 짜증나네. 아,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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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는 게, 나는 내가 제일 잘해, 여기서. 오, 올. 올! 아! 아! 진짜로 미치겠네! 야! 미치겠네! 진짜 나밖에 못 깨. 이 사람들 개 못해가지고 나밖에 못 깬다고! 야호! 제발. 아, 제발 다 컷! 죽어라, 다 죽어라!
편집자님은 슈마메를 십 분 안에 어떻게 담으시는 거지? 리을이 능력 인정합니다.
아, 분홍색 새끼 때문에. 아, 내 유인하고 내가 점프해서 갈라 했는데. 아, 마리오 깼다, 저 새끼. 아, 나 왜 앞에서 깔짝거려. 내가 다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갈라 그랬는데. 아, 진짜 죽여버려.
제일 잘하는 플레이.
아, 감사합니다.
빨딱이님 이번 판 한 대도 안 맞으면 만 원 하실.
정말 감사합니다. 한 번도 안 맞으면 만원 알겠습니다.
자, 일 등이 아니라 한 대도 안 맞으면 만원 준다고 하셨어요. 그죠? 올. 오케이. 잘가. 아, 뭐 일 등도 할게요. 심심한데. 어, 이 새끼. 이거 해본 것 같아, 맵. 자. 우와! 짜까, 짜세, 짜세! 올! 그렇지! 됐어. 버섯. 꽃까지. 나이스. 자, 마리오가 따라오고 있는데 마리오도 꽃 먹고 싶겠죠? 내가 꽃 먹고 갔으니까. 음, 그러고 싶을 거야. 웬만하면 몹은 안 죽여주는 게 좋겠죠? 뒤에 오는 애들이 불편하게끔. 어, 근데 죽였네. 뭐 쏘다가 죽일 수도 있는 거니까. 야, 비켜라. 빨리 가야 된다. 따라오잖아? 따라오잖아. 나 한 번도 안 맞고 가고 싶어. 한 번도 안 맞고. 저 새끼 맞으면서 편하게 오네. 진짜, 그렇지!
겨아.
네, 어서오세요. 여기 좋아요 박혀있는 거 보면 내가 이긴 적 있었네.
이거 보세요. 아크크 세상 사람들.
아, 쓸개 만원이었어? 오만원 아니었어? 어디 갔어? 아, 만원이었어. 아, 감사합니다. 쓸개님 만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뭐가 추해? 아, 그렇게 알았어요. <laughs> 와, 개빡쳐. 오케이, 일 등. 나이스. 위로 가던 애 컷 당했어요. 너네도 컷.
십 분 밴당한 동안 다시 보기 몇 번 돌려볼 수 있나요?
그렇지. 야, 이게 왜 벽이 타죠? 아, 진짜 버그 걸렸어. 아. 아, 이거 들고 갔어야 되는데, 센스꽃. 그쵸? 들고, 들고 가야지 물에서 빠른데. 어, 그래, 괜찮을 것 같아. 그냥 가죠. 거의 다 온 듯? 뭐 이렇게 길어, 맵이. 잘 보세요. 컷! 저 새끼! 아! 아!
아, 아, 욕심 부리지 말걸. 아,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나는. 아, 짜증. 아.
멍.